안녕하세요. 유튜브 기업분석 시간입니다. 본 영상은 통찰 아카데미에서 함께 공부하였던 기업을 조금 더 분석하여 인사이트를 얻기 위한 영상으로 해당 기업의 주식 투자를 권유하는 영상이 아닙니다. 모든 주식 투자와 관련된 책임은 개인에게 있으므로 영상 이외에 더 많은 정보들을 통하여 공부하시고 인사이트를 얻으시길 바랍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이번에 분석해볼 기업은 핌스라는 기업입니다. 핌스는 대표적으로 오엘이디용 open metal mask를 생산하는 기업으로 증착 공정에 쓰이는 마스크 디스플레이 패널을 공급하는 회사입니다. 오엘이디에서는 증착 공정이 중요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한 가지 참고하셔야 될 것은 얼굴에 쓰는 마스크를 생산하는 기업이 아닙니다. 또한 힘스라는 기업이 있기 때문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Open metal mask는 오엘이디 디스플레이 제조 공정에서 필요한 부위만 증착되도록 하는 부품으로 오엘이디 제품 생산을 위해서는 유기물을 통하여 제품을 생산하여야 하는데 그림과 같이 제품 생산을 위해 필요한 외곽을 형성짓는 소재 부품 중 하나입니다. Open metal mask 이외에도 F 마스크, S 마스크, 씨브이디 마스크 등도 생산하고 있으며 그중 F 마스크와 S 마스크 등 여덟 건의 특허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핌스는 제품 기술력을 기반으로 글로벌 오엘이디 패널 시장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그림과 같이 한국 엘지 디스플레이를 중심으로 중국, 일본 등 많은 고객사를 가지고 있으며 주요 고객사 오엘이디 양산 라인 가동 시 폭발적인 수요 증가가 예상되고 매출 성장 및 실적 증가로 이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또한 중국을 시작으로 세계 오엘이디 디스플레이 시장은 모바일 및 티비 수요로 인하여 꾸준한 성장이 지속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시장이 확대되면 제품 경쟁력을 기반으로 국내외 고객사 확대 및 수요가 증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금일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십오일 기준으로 핌스의 주가는 만 칠천삼백오십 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최근 재무 상태를 살펴보면 이천이십일 년 현재 기준으로 표시되어 있지는 않아 조금 부족한 자료일 수는 있지만 이천십팔 년부터 유동자산, 비유동자산의 증가로 인하여 전체 자산이 증가하고 있으며 매출과 영업이익, 영업의 수익 등의 증가로 당기 순이익이 증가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홈페이지 외에 키움증권, 기업정보 등에서 보다 최신 자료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한 가지 아쉬운 점은 현재 주식시장에서 오엘이디 시장이 많이 소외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거래량이 적어 매수세가 많은 것은 아니기 때문에 주가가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있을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영상 시작 전 말씀드렸던 것과 같이 본 영상은 통찰 아카데미에서 함께 공부하였던 기업을 조금 더 분석하여 인사이트를 얻기 위한 영상으로 해당 기업의 주식 투자를 권유하는 영상이 아닙니다. 모든 주식 투자와 관련된 책임은 개인에게 있으므로 영상 이외에 더 많은 정보들을 통하여 공부하시고 인사이트를 얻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